여러분, 캠핑 어디로 가세요? 가평? 아니면 강원도? 좀 더 가까이로 간다면 한강 캠핑장 정도인 것 같은데요. 서울 도심에 캠핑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거 아세요? 여기는 서초 오십 플러스인데요. 여기 옥상에 캠핑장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볼게요. 삼 층에서 계단으로 한 층만 더 올라가면 되는데요. 여기서 캠핑을 즐길 수 있어요. 입구로 들어가면 옥상 정원의 감성을 느낄 수 있게 잘 꾸며져 있고요. 중앙에는 식사 테이블이랑 요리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어요. 캠핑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게 텐트도 있는데요. 안으로 들어가면 넓은 공간이랑 보드게임도 있어서 가족이랑 같이 와서 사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테이블에는 접시랑 그릇, 수저, 젓가락, 고기 먹을 때 필요한 소금, 후추, 기름까지 다 있는데요. 더 대박인 거 뭔지 아세요? 이 가방을 열면 가위부터 칼, 집게, 실리콘 주걱까지 전부 다 있어서 고기만 딱 가져오면 될 정도로 모든 게 다 있어요. 간이 주방에는 버너가 두 개가 있는데요. 고기를 구울 팬과 국, 찌개 등을 할 수 있는 만능 팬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요리 만들기 앞서 캠핑 왜 가세요? 라고 묻는다면 전 이렇게 말할 거예요. 고기 먹으려고요. 그래서 삼겹살을 준비했고요. 삼겹살에 있는 핏물을 잘 닦아줄게요. 한국의 대표 소스인 고추장 소스랑 간장 소스를 준비했고요. 시판용 소스는 집에서 만든 것보다 점도가 좀 더 있어서 물을 넣어서 제가 원하는 농도를 맞춰줄게요. 간장 소스는 오히려 묽어서 졸여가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삼겹살을 구워줄 건데 고기 구울 때 가장 중요한 거 있죠? 마이야르. 마이야르가 잘 생기도록 구워줄게요. 구운 삼겹살에 간장 소스는 아끼지 말고 덕지덕지 발라주고 소스가 꾸덕해질 때까지 조리듯이 구워줄게요. 양념 때문에 쉽게 탈 수가 있어서 불은 중약불로 줄여주세요. 고추장 소스도 갈비대 사이사이까지 꼼꼼하게 바르면서 조리듯이 구워줄게요. 냄비에 그릴을 깔고 맥주캔 하나 따서 냄비에 부어줄게요. 그릴 위에 꾸덕하게 익은 삼겹살 올려주고 뚜껑 덮어서 사십 분 동안 익혀줄게요. 타지 않게 맥주 보충하면서 익혀줄게요. 하... 그런데 말이죠. 갑자기 이 비는 뭐죠? 남은 요리는 집에서 완성시켜 볼게요. 요리 과정은 딱 하나, 훈연하는 거 남았거든요. 훈연칩을 넣고 토치로 지져서 태워주고 고기 넣은 다음에 훈연향을 가질 수 있게 랩을 씌워줄게요.
훈연칩과 반대쪽에 구멍을 조금만 뚫어주고 훈연 연기가 사라질 때까지 훈연양을 배이게 해줄 거예요. 훈연까지 다 됐으니까 이제 먹어볼게요. 간장 소스랑 고추장 소스 둘 다 먹어봤는데요. 고기 두께가 오 센티미터를 만들어서 그런지 간이 강하진 않더라고요. 그래도 훈연향이 배어있어서 나름 준수한 맛인 것 같아요. 고기 두께가 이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를 만들었다면 훨씬 괜찮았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고추장 소스가 조금 더 맛있을 줄 알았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간장 소스가 간이 더 많이 배어서 그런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